해요. 자, 힘 빼고 봐봐봐. 봐. 여기서 이거를 하려고 하면 봐봐. 손동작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손동작 해봐. 손동작이 여기서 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리듬 많다. 와서 여기서 봐봐. 뒤로 한번 돌렸다. 여기서 뻗을 수 있겠어요? 앞으로? 던질 수 있겠지? 이렇게 했더니 던질 수 있겠지? 자, 한 템포 뒤로 갔다가 여기서 이거 던질 수 있겠지? 자, 이거 나 여기서 던질 거야. 던질 거야. 던지고 나오고, 던지고 나오고, 던지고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됐지? 그러면 이제 해봐. 던져, 빼, 던져, 빼, 던져, 빼, 던져, 빼. 느낌? 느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연습을 한다면 뭘 해야 돼? 여기 이거를 기억해야 돼. 여기서 아, 나 여기서 던질 거야. 여기서 던질 거야. 던질 거야. 던질 거야. 지금도 손이 좀 여기서 가기 전에 미리 뻗어버려. 그러면 안 돼. 요렇게 밀고 여기 이렇게 팔 전체가 이렇게 나가는 거야. 나가야 되는데 선생님 지금 여기서 요것만 하고 있어요. 요것만. 요것만 하면 안 되는. 이게 습관이 되면 또 큰일 나. 자, 팔 전체가 하나, 둘, 셋이야. 이렇게 해야 돼. 이해됐어요? 응.
미니까 그렇지.